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자, 오늘 또 정부가 공급대책을 또 발표를 했어요. 최근에 이렇게 정부가 발표하는 정책을 보면 정부가 얼마나 지금 급한 상황인가를 좀 알 수가 있어요. 올해 확실하게 집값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뭐 정부는 굉장히 자신감을 가졌었거든요. 정부가 가지고 있는 그런 공급의 로드맵, 규제, 자, 이걸 가지고 집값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반대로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자, 그게 그 2030의 민심이라고 할까요? 영향을 주고 있어요. 자, 아무래도 이제 이번 대선에서도 2030의 영향력이 크지 않겠습니까? 표심의 영향도 줄 수 있는 상황에서 부동산에 관한 어떤 민심이 지금 폭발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러니까 그런 심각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계속해서 대책들을 내놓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정부도 이제 알았어요. 아, 이게 공급을 해줘야지 집값이 안정된다. 자, 공급을 해줘야지 전세값을 잡을 수 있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분명히. 자, 그런데 이제 계속해서 나오는 게 미래에 대한 공급 대책이잖아요. 뭐 사전 청약도 그렇고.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집값을 잡는 데는 실패를 했어요. 그리고 전세값을 잡는 데도 실패를 했고. 자, 뭐 결정적으로 또 정부가 잘못 저지른 게 작년에 임대차 보호 3법 아니겠습니까? 본인들이 저지른 것들은, 그런 것들은 그 다시 규제를 완화, 다시 없애버릴 생각은 안 하고 계속 뜬금없이 대책들이 나오는데, 자, 지금까지는 별 효과가 없었어요. 너무 이제 장기적인 그 공급 대책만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한 1, 2년 안에 해결해 드릴 물량들이 없는 거야. 지금 서울 수도권의 물량이 앞으로 그 한 2, 3년이 고비거든요. 그런 물량이 없는 거야. 자, 그런 물량을 공공이 공급을 못한다라는 한계를 인식하고 민간이 공급하도록 이번에 이제 규제, 모든 규제, 어떤 그 건축법에 관한 규제, 뭐 규제를 완화하면서까지 대책을 지금 내놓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고육지책이 된 거예요. 고육지책. 이게 왜 고육지책이냐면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알 수 있어요. 얼마나 이 지금 대책에 문제가 있는 건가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국토교통부가 15일에 도심. 자, 이게 도심의 주택 공급이 안 되고 있는 게 문제거든요. 재개발 재건축으로 주택이 공급이 돼야 되는데, 뭐 재개발 재건축은 뭐 꼭 막혀 있으니까, 그리고 뭐 하루아침에 많은 물량을 풀어낼 수가 없는 그러한 또 정비사업이니까, 그 도심의 주택 공급 확대 및 아파트 공급 속도 제고를 위한 제도 개선 방안을 이제 공개를 한 거예요. 자, 이런 내용들이 어디서 나왔냐면 국토부와 그리고 주택기관 간담회에서 나온 민간업계의 규제 완화 건의사항을 검토한 뒤 나왔다. 그러니까 그 민간 건설업자들이 이런 규제를 풀어달라, 이런 규제를 풀어주면 앞으로 공급을 많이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제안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내용을 조사 연구 끝에 뭐 용역 과정을 거쳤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이런 대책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제 정부가 초점을 맞추는 것은 뭐냐면 단기적으로 빨리 공급할 수 있는 주택을 내놓는 대책을 마련했다라는데 의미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결론적으로 뭐냐면 두 가지예요. 저품질의 주택을 양산하는 공급주택이라는 점과 이 나온 대책이 저품질, 그리고 또다시 아파텔 또는 도시형 생활주택, 자, 그런 데서 투기판이 또 벌어질 수 있는 개선 방안이다 라는 거죠. 자, 그 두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만든 그 주택 공급 확대가 도시형 생활주택과 아파텔의 공급이거든요. 자, 근데 이 도시형 생활주택은 기존에는 원룸이었고 앞으로는 뭐 투룸까지 만든다고 하는데, 자, 기본적으로 이거는 임차인들이에요. 임차인들. 그러니까 거기에서 월세를 사는 사람들이 사는 그런 주택의 형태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주택법의 규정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 주차장 면적도 적고 적용 면적, 주거의 질을 약화시킬 우려가 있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서울의 도심들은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공동주택이 만들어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뭐 큰 규모로 가면 이제 뉴타운이 되는 거고, 자, 그런 주택을 공급을 해야 되는데 뭐 100평, 200평, 300평 뭐 그런 식으로 도시형 생활주택을 짓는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도심이 슬럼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거기 사시는 분들은 다 그 월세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그러면 거기 사시는 분들에 의해서 슬럼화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또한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이제 그 규제 완화, 도시형 생활주택에 대한 규제를 완화주면, 아무래도 이제 그것을 시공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득을 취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제 토지를 또 비싸게 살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면 이제 기존에 땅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굉장한 이득이 될 것이고, 자, 그리고 건설사에게는 굉장한 꽃길을 만들어 줬다라는 거예요. 뭐 그건 뒤에서 우리가 보겠습니다. 무엇을 완화했냐? 자, 이 내용을 한번 봐야 돼요. 현행 주택법상 도시형 생활주택이 원룸형 도시형 생활주택이에요. 그러니까 원룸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한 7.5평에서 10평짜리. 자, 이게 소형 도시형 생활주택, 소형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원룸형이 아니라 소형, 그러니까 투룸, 투룸, 투룸 또는 뭐 쓰리룸이 가능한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뭐 개념이 이래서 그렇지 사실상은 아파텔이라고 봐야 되겠죠. 소형 아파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룸의 경우 현재는 전용 면적 50제곱미터 이하로만 공급이 가능했어요. 도시형 생활주택의 경우에. 자, 그런데 향후에 60제곱미터까지 제한이 완화된다고 그래요. 자, 60제곱미터면 이제 방이 2개, 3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공간 구성 규제가 완화되니까 전용 30m 이상 원룸에는 방이 1개, 거실 1개, 이렇게 이제 두 공간이 형성이 됐던 거죠. 구성이 가능했죠. 자, 그러나 이제 동일 면적 또는 이제 확장된 면적을 가지고 방 3개, 거실 1개, 4개의 공간까지 구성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가능해진다.
자, 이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사업성이 있겠죠. 뭐 이제 사실 뭐 원룸보다는 투룸, 쓰리룸이 수요가 많잖아요. 그죠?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투룸, 쓰리룸으로 만들어 놓고 신혼부부들한테 팔 수가 있어요. 그거는 신혼부부들의 수요도 있다. 왜냐면 뭐 역세권에 또 지었다 그러면 그건 팔릴 수 있거든요. 외곽으로 나가기 어려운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어떤 그 인기 있는 주거라고 보고, 자, 그런 것을 이제 허용을 했다. 바로 이제 2030의 세대들이 도심에서 많은 수요가 있는데 그 공급을 못 따라주니까 이렇게 건축법을 완화해서 이렇게 법을 완화해서 투룸, 쓰리룸이 가능한 주택을 앞으로 많이 만들겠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게 분양을 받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렇게 소규모의 어떤 거 나홀로 스타일이라 나홀로 아파트 20세대, 30세대, 뭐 50세대 뭐 그 정도 세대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뭐 투자로 받거나 뭐 그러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것을 사가지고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이 사가지고 그걸 월세로 놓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운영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자, 이게 또 무슨 문제가 있냐면, 현재는 그 전용 85제곱미터, 그러니까 뭐 전용 25평 정도 이하 주거용에 한해서 바닥 난방이 허용이 됐어요. 자, 그런데 이것도 규제 완화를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전용 한 120제곱미터 이러면 뭐 40평이 넘겠죠. 주거용까지 바닥 난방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도심의 재개발 재건축 대신에 이 아파텔, 이런 아파텔 천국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면 이게 지주 작업이 쉽잖아요. 그 건설사들이 뭐 몇 집만 사가지고 지면 되니까. 재개발 재건축은 뭐 규모가 크다 보니까 그 동의를 얻는 그 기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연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뭐랄까요, 소규모의 어떤 개발 사업들이 많이 이루어질 거라는 거예요. 자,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이제 요번에 그 시장이 과열되면서 나왔던 게 하이엔드 아파트, 뭐 아파텔, 뭐 오피스텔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또 분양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또 프리미엄도 붙고. 자, 그런 것에 이런 규제 완화가 더욱 투기를 부추길 수 있다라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건축의 완화, 주차장의 완화, 그 다음에 바닥 난방의 완화. 자, 그리고 또 이런 뜨거운 장에서 또 그 입지 좋은 곳에 또 분양을 하면 뭐 또 프리미엄 붙는다고 생각해서 많은 매수자들이 붙거든요. 그러면 또 거기다 또 고분양가에 분양을 해요. 이것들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건설사 배만 불려줬다라는 거예요. 배만 불려줬다. 자, 그러니까 저는 뭐 항상 얘기하지만 좌파 정부가 서민을 위한다? 아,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응? 좌파 정부든 우파 정부든 다 기득권이에요. 기득권을 위한 정부래요. 기득권을 위한 정부. 결국은 다 그렇잖아요. 제도를 보면은 뭐 서민들을 위한 그 도시형 생활주택, 아파트 이거 서민들이 이거 살 수 있겠습니까? 이거 절대 싸게 안 나와요. 싸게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서민들이 이걸 사서 살 이유도 없고, 그러면 이제 다 월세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월세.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고분양가에 나온 아파트 그 도시형 생활주택들이 가격이 월세가 싸겠냐? 싸지 않다라는 얘기죠. 자, 이게 투기로 악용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사례가 얼마 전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있었다. 이 대박난 사례가 있었다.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져서. 왜냐면 아파트로 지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니까 아파트로 분양을 못 하는 거예요. 땅은 또 비싸게 샀고, 그러니까 아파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분양을 해서 큰 차익을 얻은 사례가 바로 이 세운상가이죠. 이걸 개발해서 세운상가의 푸르지오 헤리티지 아파트가 대표적인 사례였다. 이게 지난 5월에 청약한 거예요. 보시면은 아파트가 321가구, 그 다음에 도시형 생활주택이 293가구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시행 시공을 하는 회사들이 많아요. 이번에 그 세종시에서도 뭐 코오롱 하늘채인가요? 공동주택 얼마에 도시형 생활주택 이렇게 오피스텔인가요? 그렇게 공급을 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분양가 상한제를 피하려고. 자, 결국은 분양가 상한제의 부작용이 나타나는 거예요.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건설사들이 수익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공동주택을 안 짓고 도시형 생활주택을 짓더라는 거예요. 결국은 주거의 품질이 악화된다. 저품질의 아파트, 저품질의 그 주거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아파트와 도시형 생활주택이 설계와 공급 면적이 동일한데도 불구하고 도시형 생활주택이 아파트보다 분양 가격이 1억에서 2억 높았다라는 거예요. 뭐 이런 경우가 동탄 역세권에서도 한 번 있었죠. 아파트는 뭐 예를 들어서 5억에 했는데 오피스텔은 뭐 아파트는 뭐 9억에 하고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자, 이런 경우가 앞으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부작용의 문제예요. 아파트로 다 지어야 되는데 아파트와 도시형 생활주택을 같이 짓고 도시형 생활주택은 비싸게 분양하고, 자, 그러니까 이런 도시형 생활주택은 결론적으로 이거 분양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는 지금은 장이 뜨거우니까 그게 프리미엄이 붙고 뭐 거래가 되지만 나중에 장이 식으면은 별 관심이 없어요. 사람들이 냉정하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런 경우가 세대 전부를 아파트로 공급하려다가 주택도시보증공사와 분양가 협의에 실패해서 일부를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변경해서 아주 수익률을 극대화한 사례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런 비아파트에서는 분양가가 규제가 없어요. 자, 이게 이제 이걸 노리는 시행사들이 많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건설사들이 이 국토부에 요구했던 것은 바로 이런 점을 노리는 거예요. 이제 국토부는 또 순진하게 그걸 또 받아준 거고, 사실 이거 받아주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악용하는 사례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공동주택으로 줘야 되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도시형 생활주택을 짓고 도시형 생활주택에 대한 높은 분양가를 때려서 다 분양시킨다.
결국은 이런 악용 사례가 앞으로도 많이 나올 것이라는 거예요. 이건 제가 보기에는 정부가 섣불리 순진하게 섣불리 다 받아주었다라는 부분을 보는 거예요. 전매 제한도 없어서 투기 수요도 부추길 가능성도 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뭐냐면 참 이런 발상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지금 요즘 같은 그 개인 프라이버시 시대, 이 기숙사도 도입하겠다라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기숙사라는 것은 대학교 다닐 때 사는 게 기숙사예요. 그죠? 그런 게 기숙사지. 어떻게 그리고 무슨 요즘 같은 그 프라이버시 강한 시대에 무슨 기숙사가 있겠어요. 기숙사 만들어서 그것을 분양하겠다. 차라리 원룸에 살지 이런 기숙사에 살겠습니까? 자, 일명 공유형 주거시설 도입도 추진한다. 추진한다는 얘기예요. 확정된 건 아니고. 이게 뭐냐면 기숙사니까 주방과 욕실, 화장실 등은 공유. 이게 기숙사잖아요. 그리고 공유하는 형태의 주택 건립이 가능해진다. 자, 그래서 정부가 내년 1분기까지 전문가 의견 수렴을 통해서 추진 방안을 마련한 뒤 용도시설 건축 기준 마련을 법제화한다. 자, 이게 이런 주택에 누가 들어가서 살겠습니까? 주방과 욕실, 화장실, 이게 이거 저거 아니에요? 그 뭐죠? 고시텔 아닙니까? 이게 이거를 만들겠다고 뭐 그러는 게 이해가 가겠습니까? 이게 그리고 분양이 되겠습니까? 어떤 회사에서 져가지고 임대 사업을 하면 모를까? 자, 이런 발상, 이런 게 그냥 그 어떤 페이퍼를 위한 발상이다라고 보는 거죠. 자, 이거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시텔도 힘들고 원룸 사업자들도 다 죽으라는 얘기겠죠. 결론적으로 이 건설사 요구만 다 들어준 꼬라죠, 이게. 또 이 분양가 상한제, 또 그것 때문에 분양가를 못 올리니까 이 분양가 상한제도 또 건드려졌어요. 뭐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아파트도 건축 규제를 완화했지만 결국 결론적으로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어떤 가격 억제 기능도 거의 다 빼버렸어요. 제가 보기에는. 자, 이게 신축 아파트 고분양가 심사 시 주변 시세를 보다 더 반영한다. 자, 보다 더 반영하도록 기준이 변화된다. 그건 뭐예요? 결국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500m에서 1000m 사이에 있는 500m에서 1000m로 확장해서 그 사이에서 어떤 그 가격을 평균가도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 평균가도 아니에요. 이거 내밀하게 정밀하게 보면 자, 그 중에서 가격이 높은 가격을 골라서 예를 들어 뭐 그걸 기준으로 이렇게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분양가를 산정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게 문제가 있어요. 단지 그 신축은 아니고 이제 10년 이후의 주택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고분양가 심사 시 가격 기준의 경우 주변 사업장의 평균 시세를 반영토록 하고 있지만 이게 현실적이지 못하다는 게 민간업계 지적이죠. 당연하지 않겠어요? 주변 사업장에 뭐 20년, 30년 됐고 있고 뭐 입지마다 다 가격이 틀리잖아요. 자, 근데 평균 시세를 지금까지 했는데, 자, 그걸 이제 그렇게 안 하겠다. 자, 그럼 뭘 보느냐?
말 그대로 이제 단지 규모, 브랜드, 뭐 이런 걸 선별적으로 시세를 적용하겠다. 그건 뭐예요? 그 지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 뭐 그런 걸 기준으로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어차피 신축급이니까, 또 그리고 고급 브랜드를 쓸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뭐 호반건설인 경우에는 서밋, 뭐 대림건설일 때 아크로, 뭐 이런 고급 아파트도 이제 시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제. 왜냐면 분양가 어떤 그 기준을 맞춰준다고 하니까, 책정에 반영을 해준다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고급 아파트를 저쪽에 있는데 고급 아파트를 짓겠다, 아크로 리버파크 같은 걸 짓겠다, 그러면 그 분양가를 올릴 수 있다라는 거지. 이게 천편일률적으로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뭐 이런 거는 사실 또 긍정적인 건 있는데, 문제는 이게 건설사들이 이걸 또 악용을 하겠죠. 엄청나게 분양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요. 자, 일단 결론을 내려보면 이 정부의 규제 완화 조치가 결과적으로 주거의 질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도심을 슬럼화시킬 수 있다. 자, 왜 그러냐면 거의 다 뭐 월세 사는 사람들, 뭐 주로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다 보면 도심이 슬럼화될 수 있다. 계속해서 그 1인 내지 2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잖아요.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정부가 도심에서 아파트, 많은 주거 공간이, 주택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생각해서 이제 도입을 한 것 같아요. 뭐 최근에 뭐 이제 원룸도 전세가 거의 1억이나 되니까, 이게 뭐 결국 서울은 모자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짓는 거예요. 자, 어쨌든 3, 4인용 주거용으로 개편될 경우 이제 주차난 등의 어떤 문제도 발생할 거고, 자, 그리고 이제 그런 토지들, 그런 그 시공이 가능한 토지들은 땅값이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요. 뭐 특히 이제 준주거 지역, 상업지역 그런 지역은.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어떤 주거용 오피스텔, 아파텔에, 자, 이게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냐라는 거죠. 자, 대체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은 또 오른다는 거예요. 아파트 가격은 또 오른다. 왜냐면 아파트를 지어야 될 자리에 주거용 아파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을 지니까 이제 그나마도 이제 토지도 모자르게 되고, 자, 문제는 뭐냐면 이 아파트가 대체가 안 되니까 아파트 가격이 또다시 상승기를 만나면 올라간다. 자, 올라가다 보면 이런 아파트도 어차피 그 아파트의 갭매우기라다 보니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문제가 있다라는 거야. 아파트를 더 많이 지을 자리에 도시형 생활주택과 아파트를 지면 결국은 그 기존의 아파트 그리고 새로 신축된 아파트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수요 분산이 제한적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평가다. 그러니까 정부가 지금 이것을 추진하는 것은 오직 이거 하나예요. 빨리 공급이 가능하다. 이 소규모 개발 사업들이니까 뭐 소규모 도시형 생활주택은 1년이면 뚝딱 져요. 뭐 그런 거 계속 져다 보면 전세 가격이 떨어지지 않겠냐, 1, 2년 안에. 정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전문가들은 계속 이런 주택은 저품질의 주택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 서민들의 삶은 더 피곤해진다. 자, 월세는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더욱더 청약받을 기회는 없어지고, 월급은 줄어들고, 자, 이런 문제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도시형 생활주택을 또 악용하는 사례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특히 신혼부부 투룸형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도 그 투기꾼들이 이 갭 투자로 만들어 가지고 뭐 몇십 채, 몇백 채씩 사가지고 거의 뭐 매매가에 육박한 그 전세가로 집어넣잖아요. 자, 그런 역전세 현상이 그 빌라에서 터졌잖아요. 자, 이런 일들이 앞으로 엄청 터질 가능성이 많아요. 특히 신혼부부 투룸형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데에서. 자, 이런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나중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